안녕하세요. 감곡성당 주일학교 학생 여러분, 감곡성당 교사회입니다. 이번 주는 연중 13주일이면서 교황주일로 아주 특별한 손님을 초대했는데요. 바로 교황님과 세례명이 같은 이재철 프란치스코 학사님이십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재철 프란치스코 신학생이에요. 신학교에 가기 전에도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을 만날 수 없어서 아쉬웠는데 이렇게라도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자, 이제 세 번째 교리를 시작할게요. 오늘의 주인공인 교황님은 누구인가요? 교황님은 사도들의 대표였던 베드로 사도의 후계자예요. 예수님은 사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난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래서 교황님은 모든 주교의 대표이며 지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리해요. 여기서 잠깐. 교황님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왕의 모습과 비슷하게 느껴지지만 예수님을 대리해서 가장 낮은 곳에서 우리를 위해 봉사하시는 분이세요.
그럼 이번 교리는 여기까지.
그럼 이번 교리는 여기까지.
다음 주에 다시 봐요.
다음 주에 다시 봐요.